안녕하세요, 아름드리 여러분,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. 어, 요즘은 매주 영상을 일주일에 두 개씩 올려드리고 있어요. 하나는 회원 전용 학습 영상이고 또 하나는 이렇게 전체 영상인데 여러분들이 뭐 궁금해 하실 것 같은 내용을 위주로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어요. 자, 오늘 제가 칠판에 <laughs> 뭘 잔뜩 써왔어요. 어, 오늘은 어, 쉽게 합방운 보는 방법이에요. 지난번에 음, 남편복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올려드렸는데 <laughs> 많은 분들이 관심을 어, 가져주셨어요. 그러면은 그 남편 도대체 언제 만나는지, 나의 짝은 언제 만나는지, 어, 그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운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. 상담할 때 이제 결혼운이라든지 짝을 만날 수 있는 시기 많이들 질문하세요. 뭐 물론 이렇게 한 가지만으로 보지는 않고요. 적중률이 높은 관법을 위주로 이제 몇 가지를 같이 접목해서 살펴보고 답을 드리고 있는데, 그 중에 어, 오늘 가지고 온 방법은 직관적으로 어, 사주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제 스스로 볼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해 왔습니다. 그래서 음, 물론 사주에서 어떤 한난 조습의 그 균형이 맞아지면서 음, 상대 짝 배우자를 만나게 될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지나치게 이제 사주가 좀 음, 조했다면은 습이 좀 오는 해에 만나거나 상대가 습이 있는 분과 인연이 되거나, 아니면은 또 내가 음, 지나치게 또 한하다 하면은 좀 한기가 해결될 때 만남이 이루어지고, 이렇듯 뭐 이거는 한과 난보다는 어, 조습에 음, 그 균형이 맞아지면서 만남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또 뭐 화토와 뭐 수토로 보는 <laughs> 방법도 있는데, 그렇게 어려운 방법 말고 어, 여, 음, 여러분들도 이제 직관적으로 바로 볼 수 있는 것 음, 설명드릴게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는 <laughs> 방법은 여러 가지로 이제 접목해서 따로 보는 방법이 있고요. 그렇게 다 설명드리면은 너무 힘드시고 이해하기 힘드니까 어, 이 방법도 제가 병행해서 보는 것이니까 잘 배우셔서 직접 자신의 사주에 대입해 보시길 바래요. 자, 사주팔자에서 배우자 궁은 어디예요? 어, 또 처음 보신 분이 있으니까 어, 만세력이라는 어플로 사주팔자를 이렇게 어, 뽑으면은 이렇게 여덟 글자 중에서 음, 배우자 궁은 이 자리예요. 여기가 배우자 궁이에요. 어, <laughs> 그런 의미에서 내 배우자 궁이 이제 합이 될 때에 어떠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데요. 물론 뭐 합으로만 만나는 건 아니지만, 자, 오늘 보는 거는 합으로 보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 자리는 음, 나라는 일간이 있는 바로 아래 일지라는 자리예요. 어, 여성분이 이제 지지에 보세요. 어, 자부터 여성분이 일지에 어, 내 일지에 자가 있다면은 사 년에, 어, 사 년에 이제 만남이 이루어질, 어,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 사 년에, 올해 을사년이니까 일지자가 있으신 분은 좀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 축 일지를, 어, 일지를 까신 분은 오가 올 때에, 이는 미가 올 때, 묘를 깔았으면은 신이 올 때, 이렇게 쭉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일지에 해가 있으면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진, 진을 만날 때에 어, 나의 짝을 만날 수 있다, 이런 의미가 있어요. 그러면은 반대로 남성분들은, 남성분들은 여기서 뒀죠. 사, 내 일지에 사화가 있다면은 자년에 일지가 뭐 유가 있다면은 진년에, 이렇게 여기는 남성분들을 기준으로 위쪽을 보시면 되시고, 어, 여성분들은 위쪽을 기준으로 아래쪽 글자가 올 때에 만남이 이루어진다, 이렇게 음, 보시면 돼요. 쉽죠? <laughs> 어, 이게 어떠한 의미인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, 어, 자년에 사, 어, 자일지를 까신 분이 사년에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, 자중의 계수와 사중의 무토의 합인 무계합으로 만나는 것이고, 또 축일지가 오 년에 만나는 것은 어, 축중의 신금과 오중의 병화로 병신합의 기운으로 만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가로 안에 써둔 것은 천간의 합의 기운이 그 안에 깃들어 있는 거예요. 어, 하나 더 보면, 어, 내가 오일지인데 해년에 만나는 것은 오중 정화와 해중 임수의 기운으로 정임합으로 만나는 거예요. 우리 천간합 십천간의 다섯 개 오합은 부부합이라고 해서, 어, 부부의 인연을 갖고 사랑하는, 서로 끌어당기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써둔 것은, 어, 이 지지에 천간 오합이 깃들어 있는 것이 이제 이루어질 때요. 내 일지가 인이면은, 어, 미중에 기토가 올 때 나는 인중의 갑목으로 갑기합으로 만나게 되는 거예요.
음, 그래서 그러면은 선생님 술과 묘는 왜 없나요? 어, 술과 묘는 그렇게 암장으로 보기보다는 오행 그 자체로 이제 해석하시면 되세요. 술이라는 것은 가을이 끝난 마무리된 토양이에요. 그래서 수분이 좀 없고 건조한 그런 땅 토양으로서 만약에 내가 술일지를 깔았다면 이분은 음, 좀 사람들과 섞이고 어울리고 이러한 것보다는 좀 조하다는 것은 독단적으로 혼자 떨어져 있고 좀 내 고집이나 생각이 강하신 분, 이런 의미인데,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묘가 오면은 묘는 굉장히 습한 그런 목이죠. 묘 중에 을목으로 인해서 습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습한 목으로 목국토로 소토를 해주면은 이 술도 그러한 습이 어, 발현되면서 이렇게 융화되면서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오행적 특성으로 어, 묘술, 술이 음, 묘년의 만남을 가질 수 있다, 이런 의미예요. 쉬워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 그대로 캡처 하시면은 어, 그리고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. 물론 백 퍼센트 다는 아니죠. 왜냐하면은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 다른 글자가 또 그것을 방해하는 기운이 있기도 하고, 이런 글자를 만났더라도 내가 사주가 전체적으로 너무 조해서 어, 사람들과 좀 어울릴 만한, 내 짝을 만나려면 일단 어울리고 섞이고 어, 이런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, 그러한 것들을 너무 싫어하고 혼자 지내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이 글자가 와도 이루어지지 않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은 어, 너무 치우치지 않은 경우는 대부분 잘 맞기 때문에 한번 어, 살펴보시기 바래요. 그러면 선생님, 이 아래에 음, 빨갛게 쓴 글자는 <laughs> 감이 오시나요? 어, 우리 만남이 있었으면은 또 헤어짐 있죠. 그러면은 음, 충할 때, 이 글자를 충할 때 어, 우리가 헤어짐이 있어요. 자, 보세요. 내가 자일지인데 일지 자를 깔았는데 사년에 만남이 있었어요. 그러면은 해년에 사해충할 때 이별이 오는 거예요. 남자분들은 만약에 사 일지인데 자년에 만났으면 어, 자오충할 때, 오화가 올 때 이별이 있겠죠. 그래서 여자분을 기준으로 헤어지는 어, 그 글자를 쓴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내 사주에 어, 인이 있다, 내가 인일지다. 그런데 미년에 음, 내가 만남을 가질 수 있는데 사주에 인도 있고 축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, 이미. 그러면 어떻게 <laughs> 되겠어요? 그러면은 미가 온들 내가 이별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해작용이 있겠죠. 이렇게 해서 만남이 잘 성사되지 않는 거, 그런 것도 이러한 것으로 볼 수 있어요.
어, 하나 더 보면은 내가 오일지인데 해년에 정임합의 기운으로 만남을 가졌어. 그러면은 잘 만나다가 사 년에 헤어질 수 있겠죠. 아니라면은 또 내가, 어, 사주에, 음, 해도 오일지인데 해도 있어. 그러면은 늘 이런 내 짝이 항상 만남을 가지기가 쉽겠죠. 어, 그런데 해는 없고 사가 사주에 오도 있고 사도 있었다. 그런데 이제 해년이 와서 내가 내 짝을 좀 만날 수 있으려나 했는데 벌써, 어, 공방수가 <laughs> 이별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, 어, 해년이 온들, 어, 만남을 갖기가 힘들다. 뭐 그러면은 이분들은 결혼 못 하나요? 그런 건 아니에요. 또 다른 방법으로 보기 때문에 오늘은 초보자들도 쉽게 볼 수 있는, 음, 내 사주의 짝을 언제 만나는지, 음, 말 그대로 합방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거예요. 자, 쉽게 이해가 되시죠? 이렇게, 음, 오늘은 좀 간단하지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내 사주의 합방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어, 좀 만남을, 내 짝을 잘 만나기 위해서는 내 사주가 좀 습한 경우가 유리하긴 해요. 그런데 너무 이것도 습하면은 많은 만남으로 인해서 피곤해지겠죠. 그리고 조하다는 것은 내가 곁을 두지 않고 좀 쌀쌀맞고 차가운 기운으로 인해서, 어, 상대가 다가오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경우 상대가 많이 습한 사주를 가지고 있다면은 쉽게 나와 인연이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사주에서 인연 만남은 그 습, 조습으로 이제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, 그리고 사주가 기본적으로 좀 약간 한습한 게 좋아요. 어, 한습하다는 거는 추운데 습한 거, 어, 추운데 약간 습기도 있고 하면은 내가 좀 외로움을 느낀다는 거예요. 어, 외로움을 느껴야 상대를 찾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겠죠. 그렇지 않고 너무 막 태양하다 하면은 별로 혼자 지내도 외로운 것을 잘 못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우리 인간도 자연의 그 기운과 마찬가지로 온도, 습도, 뭐 한냉한 거 이런 것들로 조습으로 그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이다. 음, 그래서 오늘은 쉽지만 직관적으로 보는 내 사주의 합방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. 어, 각자 한번 보시고 주변의 친구들도 한번 봐보시길 바래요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아름드리 여러분 모두 안녕.